안녕하세요. 몽골 사는 제이피입니다. 몽골은 총선 때문에 바쁜 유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날씨도 아직 한국처럼 여름이라고 말씀드리긴 어렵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더웠다 시원했다 춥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난 주말에 테를지의 가족이랑 놀러 갔을 때는 초록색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제 곧 여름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도 이제 일주일 뒤면은 방학을 맞이하게 됩니다. 방학이면 늘상 한국을 가곤 했는데 이번 여름방학은 뭐 한국에는 가지 못할 것 같고 무엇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막내 같은 경우에는 돌이 지나자마자 몽골에 왔는데 이제 벌써 일 학년에 올라가네요. 근데 뭐 일 학년 되는 건 좋은데 좀 걱정거리가 생겼습니다. <laughs> 뭐 큰 걱정은 아니지만 학비가 무려 일 년 만에 사십 퍼센트가 인상이 됐습니다. 뭐 그래도 여전히 다른 국제학교에 비하면은 학비가 아주 높은 수준은 아니라서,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아이들 학비에 보탬이 될까 해서 뭐 하나를 좀 준비해 봤습니다. 는 아니고 <laughs> 어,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뭐 아이들 학비에 보탬이 될 만큼 뭔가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제 취미 삼아서 하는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예, 예전 사진부터 하나씩 손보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뭐 또 손보고 컴퓨터에 썩히면 뭐합니까? 그래서 뭐라도 해보자 해서 제가 찍은 사진들로 이제 엽서를 만들 생각이 계획이고요. 지금 사진은 다 골라놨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이천십사 년도에 찍은 사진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찍은 이 년 동안 찍은 그 수많은 사진들 중에서 딱 열여덟 장을 골라서 엽서를 만들려고 하는데, 뭐 엽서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냥 이렇게 낱장 돌아다니는 것보다 좀 책같이 갖고 이렇게 사진집처럼 뭐 갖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엽서북을 만들어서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뭐 제작비 원가 그대로 드리면 좋긴 하겠지만 그냥 어떤 사진에 대한, 어, 제 자존심 값을 조금만 붙여서 <laughs> 그렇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열여덟 장이니까 뭐 사진 한 장당 백 원 정도 뭐 붙인 셈이라서 뭐 그냥, 네, 그냥 취미 삼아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린 거였고, 그럼 좀 사진을 설명을 드릴게요. 카메라에 크게 관심 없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찍은 사진들은 다 라이카로 찍은 사진들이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라이카는 뭐 이렇게 막 자연, 자연 동물 사진 뭐 이런 거를 찍는 카메라는 아니거든요. 일상의 단면들을 기록하고 네, 이제 찍는 그런 용도로 라이카를 쓰고 있기 때문에, 물론 제가 시골에 나가서 찍은 사진들은 자연 사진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진들이 울란바타르 내에서 찍은 어떤 몽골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한테는 아, 뭐 이런 사진을 다 찍니? 라고 네, 하실 수 있는 뭐 그런 사진들을 뭐 주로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제가 흑백 사진을 주로 찍거든요. 흑, 필름 시절부터 흑백 사진을 찍어 왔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엽서를 다 흑백으로 하긴 뭐하니까 최대한 음, 칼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칼라로 만들어서 엽서를 어, 제작할 계획입니다. 제가 사진은 영상 끝에 모여서 보여드리고 링크도 따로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문하실 분들은 제가 마찬가지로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따로 쇼핑몰을 만들고 이런 건 아니고 간단한 설문지처럼 작성을 하셔서 저한테 카톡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아, 바로 제작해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대부분이 한국 분들, 한국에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해서 한국 업체를 통해서 제작을 할 거고요. 음, 사진 마음에 든다, 뭐 이 정도면은 좀 갖고 있어도 될 것 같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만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사진들이 뭐 잡지책에 실린 적도 있고 뭐 사진을 찍어서 상을 받은 적도 있긴 한데 제가 뭐 적극적으로 제 사진을 팔아봐야지 하고 나섰던 적은 없기 때문에 아마 제가 여태까지 이십 년 좀 안 되게 사진 찍으면서 처음으로 한번 사진으로 뭔가 아, 작업을 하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재밌어서 하는 거고요. 제 영상들을 보시는 분들은 주로 이제 나이가 많으세요. 나이가 삼십오 세 이상, 사십 세 이상 남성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으셔서 이런 엽서로 뭐 인테리어를 한다든지 뭐 아기자기하는 뭐 이런 거 <laughs> 전혀 관심 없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시당초 크게 많이 팔 거라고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그럼 제가 엽서로 만들 열여덟 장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When you're young, you don't think about how good things have a bad side. You spend your time waiting around for the fall, not the goodbye. Yeah. When you're naive and so green, it makes it hard to believe how life works when you're older. Even the best of us get hurt sometimes. Could be from life or love, or I don't know why. It's all out of our hands, nobody will ever understand. Don't blame yourself and don't ask why. That's the art of getting by. That's the art of getting by.